안녕하세요, 아이샤제입니다. e five nine four skidloader를 개조해서 업그레이드를 해줬는데요. 기존의 skidloader는 완구 제품으로 한 삼만 원대 정도에 이제 직구를 해서 구매했었거든요. 그런데 너무 힘도 없고 조작도 좀 안 좋아서 이번에 한번 어, 업그레이드를 한번 해줬습니다. 어떤 부분부터 바꿨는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음, 조종기는 F 조종기를 사용해서 변속기를 다 교체를 해줬고요. 이 일 셀 제품으로 삼 점 칠 볼트를 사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모터들이 삼 볼트짜리 모터가 들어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어, 우선은 제가 이제 송신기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의 그 앰프 값만 줘서 사용을 했고, 어, 계속 이제 두 시간 정도 꾸준히 사용하다 보니까 모파의 정류자 부분이 이제 그 약간 먹은 것처럼 이제 그렇게 돼서 모터에 이상이 생겼어요. 음, 그래서 싼 육 볼트짜리 모파를 이렇게 양쪽으로 달아줬고요. 음, 그리고 그러고 나니까 훨씬 더 움직임 자체가 좋아졌고요. 이제 그거는 제가 좀 이따 영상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작동 영상을. 어, 이제 그런 부분이 있고, 뒤쪽에는 이제 미등이 없던 부분을 어, 미등을 넣어줬고요. 지금은 뽑은 상태라서 표시가 안 나는데 이 작동 영상에서는 이 미등이 들어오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아, 버킷 부분과 이 안빼, 어, 붐대 부분의 그 기어 부분을 이쪽에는 유성기어가 들어있고 안에는 기어 박스가 있는데 스프링으로 그 강도를 잡아놨어요. 장력을 위해서 얘가 이제 빡빡거리면서 일정 힘을 못 넘어가게끔 되어 있는 부분을, 어, 스프링을 안쪽에 좀 더 장력을 세게, 어, 해줬고요. 그리고 이제 변속기는 다 교체가 된 상태고, 음, 그리고 어, 타이어는 기존의 휠 자체가 휠 타이어가 너무 빡빡해서 제가 이제 쓰리디 프린팅으로 해가지고, 어, 설계를 하고 출력을 했는데요. 이건 이제 고무 재질로 이렇게 설계를 했고요. 어, 좀 에어리스 타이어로 좀 더 이제 느낌을 좀 줘봤거든요. 그래서 바퀴 몇 짝을 다 교체를 했어요. 어, 강폭도 조금 더 폭이 넓은 상태로 제작이 돼서 기존보다 좀 더, 음, 좋게끔, 어, 그런 각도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어, 추가로 이런 경광등을, 어, 심어줬고요. 그리고 뒤쪽 유리 마감이 되어 있지 않아서 플라스틱을 잘라서 이렇게 마감을 해줬고요. 음, 뒤에도 이렇게 바켓이라고 바브캣, 요쪽에도 스피커를, 어, 제작을 해서, 어, 붙여줬고요. 그 상단엔, 음, 스팬봉으로 해서 스팬봉으로 제가 잘라서, 어, 감, 가볍게 절곡을 하고, 어, 지져가지고 연료에 의해서 이렇게 박아 넣었거든요. 이제 이런 걸 좀 수행을 좀, 음, 해줬고요. 추가로 요 뒤에 이제 스포일러를 달아줬는데요. 이 스포일러는 보통 이제 자동차의 공기 저항을 좀 해서 뒤쪽을 눌러주는 이제 그런 역할을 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저는 이 스포일러를 반 이유가 요 뒤쪽에 보면 저희 암에 전선이 막 이런 것들이 되게 복잡하게 꽉 차 있거든요, 안쪽에. 근데 여기 보면 유격이 있어요. 틈새 유격이 있어서 위쪽으로 쏟아지는 흙이나 이런 것들이 일로 다 그냥 바로 유입이 돼서 그걸 좀 막기 위한 어, 그런 스포일러를 제작해서 달아줬고요. 추가로 이 녀석의 무게가 너무 가벼워서 좀 주행감이 너무 가벼운데, 그 부분을 위해서 지금 안쪽에 그 맙을 한 오 그램짜리 맙을 열 개 정도를 심어줬고요, 앞쪽에. 어, 그리고 내부에는 이천육백 밀리암페어의 리포 배터리를 매장시켰어요. 매장시키고 나서 어, 충전을 하기가 좀 까다로우니까 매번 열 수가 없잖아요. 열고 안에 걸 다 빼낼 수가 없으니까 어, 이쪽에 유에스비 씨 타입으로 충전을 할 수 있게끔 제가 모듈을 심어줬거든요. 이렇게 이거 뭐 고무로 해서 마개를 제작을 해줬어요. 유에스비 씨 타입으로 이렇게 충전이 가능하다 받아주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e 오구사 바브캣 스키드로더 버블리에서 나온 제품이죠. 이렇게 해서 업그레이드가 완료가 됐습니다. 무게는 일 킬로그램 정도 되고요. 지금 사용시간은 지금 리포 배터리 이천육백 밀리암페어짜리 상당히 높은 걸 넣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몇 시간 정도는 문제없이 사용이 가능하네요. 그럼 이 오구사의 패시프 주행 업그레이드된 이 오구사의 주행 영상을 보셔보도록 할게요.